자, 신원님 안녕하세요. 네, 아이즈비전. 예, 30% 남았는데 수익 보고 30%. 그러니까 70%는 팔았다는 얘기죠? 아, 잘하셨어요. 이것도 밀렸겠지?
그렇죠.
아우!
<laughs>
아우! 아우!
이야, 시원하게 다 왔네.
아우! 자, 요거 팁 하나 드립니다. 이건 둘 중에 하나지 뭐.
뭐 아닌 돕니다. <laughs>
여기서 왜 여기까지 안 빠질까? 내일 요렇게 빠지면 매도. 네. 자, 여기 6교 반등 자리 요거 빠지면 매도 요렇게. 근데 내일 예를 들어서 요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거나 요런 식으로 도치가 나오거나 요렇게 나오거나 그럼 보유 해서 여기까지 봅니다. 진짜 잘하셨고 딱 반등 자리니까 딱 오늘도 지금 도치가 나오네요. 바닥을 올리네요. 조금 더 보면은 반등 나오는 자리 6,800원 정도까지만 딱 보자. 여기까지만. 예. 아셨죠? 음봉이 많이 나왔네. 자, 하여튼 육교가 절묘한 자리에 있네요. 그리세요 지금. 예.